안녕하세요. 애플아케이드를 좋아하는 한 명의 구독자인 칠칠튜브입니다. 이번에 Super Stickman Golf 쓰리 플러스가 업데이트 되었어요. 보통은 플러스 게임은 업데이트 소식이 드문데 신기하게도 이 게임은 가끔 업데이트를 해줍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는 인기 게임인 Golf Blitz의 새로운 코스팩과 골퍼, 그리고 모자가 모두 들어있는 업데이트예요. 보너스 코스에 가보면 다섯 곳의 코스를 모두 만날 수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먼저 하는 코스는 마스 콜로니입니다. 배경이 화성으로 화성의 기지 안밖에서 골프를 즐기는 코스입니다. 두 번째 코스는 Depths라는 코스예요. 심해 깊은 곳에서 플레이하는 코스입니다. 세 번째 보너스 코스는 초키라는 코스예요. 칠판을 무대로 만든 코스인데 이 코스는 무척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. 칠판에 있는 분필로 코스를 만들었어요. 아인슈타인 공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래프, 수학 공식 등 재미있는 코스 투성이에요. 네 번째는 Pleasant Land라는 코스예요. 선물의 땅이라는 코스인데 어떤 선물이 기다릴까요? 마지막 다섯 번째 코스는 Mushrooms라는 곳이에요. 버섯들이 산재해 있는 코스죠. 사실 Super Stickman Golf 삼 플러스는 조금 단순해서 별로 하지 않았던 게임인데 이번 코스만큼은 재미있게 설계되어서 모두 해보았답니다. 밑져야 본전이니 꼭 플레이해보세요. 이 외에도 신입 골퍼 다섯 명이 추가되었고요. 새로운 모자도 여섯 개나 추가되었답니다. 보너스 게임에서는 카드를 주지 않아 약간은 불만이지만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은 눌러주실 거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